코로나십구가 확산하면서 주일 예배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국 교회들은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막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응했습니다.
기독교계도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응책 마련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일선교회 행동지침을 제안하는 등 총력을 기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우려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가운데 교회에서도 대응책을 마련하는 데 분주한 모습입니다.
열화상 카메라가 설치됐습니다. 주일 예배 참석을 위해 교회를 찾은 성도들의 체온을 일일이 체크합니다. 또한 들어가는 성도들에게 손 소독제를 사용하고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안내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온라인 ministry, 온라인 사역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새들백 교회는 인터넷을 어떻게 사용해서 사역을 진행해 나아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첫 번째는 streaming ministry예요. 무슨 말이냐면 어, 이게 한국에서도 아주 보편화된 사역의 모습일 텐데 어, 성도들이 아니면 불신자들이 교회를 한번 가봐야겠다, 설교 말씀을 어떠지 하고 생각을 했을 때 웹사이트를 먼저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죠? 웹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어, 이제 그분들이 접할 수 있는 컨텐츠가 무엇이 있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분명히 담임 목사님의 설교가 있을 것이고요. 또 조금 더 어, 이 인터넷 사역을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은 찬양이나 뭐 이러한 간증들도 많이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모델이 streaming ministry고요. 미국 교회에서는 이거를 참 잘하는 교회가 있어요. 라이브로 자, 잘 보여주는 어, 공급하는 교회가 있는데 바로 오클라호마에 있는 Life Church라는 교회입니다. Life Church는 이제 미국에서 가장 큰 교회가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온라인 ministry도 너무나도 잘하고 있고요. ten, ten full-time pastors, 그러니까 ten full-time pastors and staff, 열 명의 full-time staff가 이 온라인 사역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모델이 어, 소그룹으로 이루어지는 온라인 사역이 있어요. 그래서 어, 온라인으로 소그룹을 어떻게 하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 사역이 바로 새들백 교회가 어, 만들고 또 지금까지 해 나아가고 있는 사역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이러한 스트리밍 할 수 있는 예배에 대한 실황과 설교와 찬양과 이러한 것은 당연히 올라가고요. 사람들이 교회를 왔었을 때 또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 인터넷을 방문을 했을 때 그냥 one-way communication, 영상만 듣고 말씀만 듣고 가게 되는 이러한 one-way communication이 아니라 two-way conversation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방문자로만 오는 것이 아니라 방문을 했으면 우리 physical 캠퍼스에 오는 사람들과 같이 소그룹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 만들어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신 후에 밑에 보시면 저희가 말하는 response card라는 게 있어요. Response card라는 것은 새들백 교회 직접 이 캠퍼스를, 레이크 포레스트 캠퍼스를 visit하시면 주보에 들어가는 response card와 똑같이 생겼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도 하는 next step을 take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보시면 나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예배를 통해서 소그룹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저는 이, 이 예배를 통해서 소그룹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 예배를 통해서 어, 세례를 받고 싶고요. 이 예배를 통해서 어, 저희 멤버십 클래스, 어, 정식 교인이 되고 싶습니다. 라는 것을 피지컬 캠퍼스에서도 적어서 내게 되어 있고요. 그것을 저희가 온라인 캠퍼스에서, 온라인 사역에서도 똑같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온라인 사역에, 저희 새들백이 하는 온라인 사역의 키라고 생각을 해요. Response card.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이 예배에 대해서 자기가 결단하는 어떠한 내용을 적어서 내는 거죠. 그러면 저희는 이 survey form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클릭 클릭 클릭하고 본인들의 이메일 주소를 놔두면 그 폼을 submit하자마자 저희 온라인 팀이 그것을 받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나뉘어져요. 저는 소그룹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어, 소그룹을 하고 싶습니다. 아니면 소그룹에 조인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이메일이나 전화로 직접 컨택을 해서 그 사람들이 그 각 지역에서 직접 스몰 그룹을 할 수 있게도 도와주고요. 아니면 지역에 같이 모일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 이제 그때 온라인으로 소그룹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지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벌써 만들어진 컨텐츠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특히 이 젊은 시대의 사람들은요, 온라인으로 대화하고 온라인으로 접하는 그러한 커넥션에 대해서 어, 이게 어, 좀 가식적이다, 아니면 이게 진실성이 없다라고 느끼지 않아요. 여러분, 젊은 사람들은 온라인으로 한 번 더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아, 난 저 사람들과 관계를 가지고 있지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면서 소셜미디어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소셜미디어를 가식적인 것들로 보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주일날 어, 예배를 드린 후에 주중에 예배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 하이라이트 되는 부분들을 수요일쯤에 꼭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일 분이 될 수도 있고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되는 그러한 시간의 영상을 편집을 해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 사용자 입장에서는 인스타그램을 올리다가 자기가 주일에 들었던 메시지의 어떤 강력한 부분을 접하게 되는 거예요. 그 교회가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것, 그 교회가 가장 잘하는 것을 온라인으로 공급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있는 아이비리그 학교들이 온라인으로 클래스를 진행하고 있다면 저는 분명히 저희 교회에서 하고 있는 것들을 온라인으로 공급할 수 있다라고, 대체하는 것이 아니죠. 공급해서 만들어가고 변화시키고 더욱더 좋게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교회의 강점이 무엇인가요? 아니면 지금 시청하고 계신 목사님, 전도사님, 사역자분이 지금 가장 잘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그것을 온라인으로 어떻게 변화시키실 수 있으실지 한번 고민해 보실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란을 피우냐라고 거절하시면 어떨까? 마음에 아마 근심이나 걱정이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한마디로 그의 걱정을 잠잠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